반갑습니다. 코미남입니다. 자, 슬슬 비트코인 150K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단기 시황과 2025년 하반기 전망 소신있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이 시작했던 23년도부터 유튜브를 운영하였고 현재 시점까지 대략적인 카운팅 전부 다 진행하였습니다. 긴 말 없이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전 관점 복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해당 채널이 저의 유튜브 채널인데요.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달 전부터 계속해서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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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 썸네일로 진행을 하였고 영상 자체도 전부 다 상승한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최근 유튜브에서 위험한 자리이다, 상승장 끝날 수도 있다, 이런 영상으로 언급을 들었을 때 코미남 하락론자다, 또 시작됐다 하시는데 저는 여기서 두 달까지 전부 상승을 말씀을 드렸고요. 제 예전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108K 현금화 이후 해당 구간 진행될 때 74.5K 올 때까지도 현물 매수 안한다, 매매 안한다, 이때 당시에 해외여행도 두 번이나 다녀왔습니다. 왜? 내가 매매하면 갈릴 거 아니까. 그리고 해당 74.5K에서부터 현물 매수를 언급을 드렸고 영상에도 전부 다 나와 있어요. 자, 요 영상입니다. 요 영상에서 현물 매수했다, 무슨 코인을 매수했다, 타점까지도 전부 다 오픈하고 매매를 진행하였습니다. 현재는 현물 단타 진행 중이고 선물은 무포지션이에요. 저는 하락론자, 상승론자가 아니라 모든 유튜버가 상승, 하락을 말하면서 여론몰이 할 때 저는 지금까지 계속 소신껏 관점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무당처럼 상승해요, 하락해요 이걸 때려 맞추는 게 아니라 상승 그림과 하락 그림을 모두 그려놓고 그거에 맞게 매매를 진행합니다. 부디 한 방향만 보면서 댓글에 남들 관점을 비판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시황 설명드릴게요. 자, 단기 관점부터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해당 올라온 파동이 충격파스럽지 않고 이중지그재그 관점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파동 카운팅 자체가 WXY고 현재 구간은 Y-C가 진행 중이다, 아니면 Y-C가 종결되었다로 구분이 될 것 같은데 해당 구간의 Y-C 파동으로 추정되는 부분 여기가 앞전 파동이 5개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도 5개로 나와야 한다. 하지만 뜯어본다면 이거를 누가 과연 5개의 파동으로 구분할 수 있는가? 뭐 여기까지는 제가 리딩으로 보겠다. 한 파동 마무리 이후 두 번의 상승 충격파가 더 보여야 하는데 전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직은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올라왔던 상승분 자체가 충격파스럽지 않으니 지그재그로 올라오면서 충격파를 만들 수 있는 건 diagonal밖에 없다. 즉 요런 식으로 두 번의 고점을 미세하게 더 갱신한 이후로 쏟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혹여나 이 관점이어도 요 두 번의 상승 파동을 먹으려고 현물을 베팅하고 선물을 크게 베팅하는 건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텔레그램 채널에서도 저는 당분간 단타만 치겠습니다 라고 언급을 드렸던 이유예요. 여기서 요 다음 충격파, 요 조정파가 어디서 끝나고 요 다음 충격파가 어디까지 올라가고 익절치고 쇼치고 롱치고, 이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절대 못해요. 그래서 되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 파동으로만 보는 게 아닌 메인 상승 채널을 작도를 해보아도 현재 채널의 하단부, 그리고 하단 기준으로 작도하는 게 아닌 고점을 기준으로 상승 채널을 작도를 해보아도 그 채널의 하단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요 채널까지 깨고 내려온다면 보통 이중지그재그 같은 경우는 channeling을 크게 벗어나지 않는데 여기가 내려온다면 내가 카운팅을 실수한 건가? 여기가 파동의 끝점이 맞았나? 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즉 이중지그재그는 여러분들 충격 파동이 아닌 조정 파동입니다. 자, 여기서부터 2025년 하반기 시황 설명드릴게요. 조금 큰 프레임으로 가져왔습니다. 로그 차트이고요. 제가 왜 계속해서 상승하면 안 된다, 죽어야 된다 라고 언급드리는 이유가 이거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을 드렸거든요. 보통 충격파라고 하면은 우리가 1, 2, 3, 4, 5로 카운팅을 하죠. 그 중에 1, 3, 5는 충격파동이고 2, 4는 조정파동입니다. 그리고 해당 구간은 channeling이 이쁘게 되지 않습니다. 보통은 3파동이 1파동과 5파동 대비해서 가장 짧으면 안 돼요. 제일 길던가 두 번째로 길어야 합니다. 그리고 연장파동 같은 경우는 3파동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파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채널 연동을 했을 때 3파동 범위는 삐죽 튀어나오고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비트코인이 16K에서부터 108K까지 올라온 게 너무나도 충격파스러운데? 하지만 올라온 기간이 759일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759일 올라온 거에 대한 조정 파동이 112일이다. 글렌 닐리 이론상 파동 간의 덩치는 어느 정도 맞춰야 한다. 피보나치 타임 존을 쓰더라도 여기서 올라온 파동에 대한 382 기간까지는 줘야 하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여기 구간이 이중 지그재그가 아니라면 5파동 카운팅이 바뀌겠죠. 어떻게? 21년도에 나왔던 것처럼 diagonal이 나올 겁니다. 나올 수 있는 경로가 요거밖에 없겠죠. 이러면은 다시 한번 4년을 기다려야 돼요. 올해 사이클이 반감기 사이클 유일하게 깼던 해라고 알고 있는데 앞으로 즐길 수 있는 기간을 올해만 즐기고 코인 시장 또 겨울장이 온다? 여러분들 우리 조금 더 벌어야 되잖아요. 조금 더 즐겨야 되고, 솔직히 알트코인 안 올랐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알트코인 불장 안 왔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죽어야 한다. 어떤 모양으로? 해당 구간 이중지그재그 조정파동 마무리 이후 한 발 더 죽고 나서 올라가야 한다.
그래야 새로운 충격파 형성이 가능하니까. 이건 하락론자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죽고 올라가는 게 훨씬 더 우리가 시장을 오래 즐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매매 셋업은 어떻게 세울 것인가? 자, 다시 여기로 확대해서 들어올게요. 곧 해당 구간은 이중 지그재그이다, 아니면 오파동의 ending diagonal을 만들러 가고 있는 중이다. 요걸로 우리가 분별을 해야 하는데, 지금 자리에서는 저는 단타가 적합해 보이고요. 공통점은 큰 오파동의 ending diagonal로 진행이 된다 하더라도 지금 자리에서 크게 올라가는 범위도 아니고 dominance를 떨궈줄 자리도 아닙니다. 그렇기에 지금 들어가서 큰 100%, 300%, 500% 이렇게 먹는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단타가 적합해 보이고, 이중 지그재그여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Y-C 마지막 충격파가 진행 중인 구간이다. 그렇다면 정말 좋은 매수 자리는 어디냐면 저는 80K에서 90K 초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거 언급 드렸을 때도 욕을 꽤나 많이 먹었거든요. 8, 90 가면 시즌 종료다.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기관이랑 이렇게 돈 들여서 힘들게 올렸는데 오겠냐? 무조건 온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그린 작도에서는 해당 가격대를 기다리는 게 맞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매를 요렇게 할 거다, 요 해당 자리를 기다릴 거다 라고 언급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력이랑 기관이 또 이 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들 그만 세력이랑 기관 들먹이는 건 그만 하는 게 이쯤 되면 정신건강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오는 게 아니라 형들 이거 조심해서 나쁠 거 없다라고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맨날 이런 자리에서도 조정을 말하고 좀 많이 기다리겠다라고 하면 세력이랑 기관이 바보냐, 그 돈 들여서 왜 올렸냐, 이거 매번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서도 나왔고 여기서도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심지어 알트코인 어떡할 건데 여러분들. 지금 alt 바닥이에요 아직도. 이 비트코인 74에서 108, 110K 올 때까지 아무것도 못했어요 알트코인은. 진짜 몇몇 수이 버추얼 몇몇 코인들 빼고는 올라온 애들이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정을 기다릴 거고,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면 되돌림 찍어서 단타만 빼먹는 스타일로 하겠습니다. 제 오랜 팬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적게 먹어도 되고요. 지금까지 번 수익금 지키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시간은 우리 편인데 급한 것도 우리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이중 지그재그 아니면 오파동 ending diagonal 공통적인 구간이 4파 눌림 5월 C파동 눌림이 있을 거다. 그 눌림을 캐치해서 다시 한번 크게 베팅해 볼 생각이고, 아직까진 차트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먼 미래이지만 한두 달 안으로 요 가격 올 거다라고 소신있게 발언해 보겠습니다. 물론 제가 틀릴 수 있으니 아, 코미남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차피 현재 단기 시나리오 작도 공유는 전부 다 텔레그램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이번에 눌릴 때 몇 K에서 어떤 알트코인을 살 건지도 전부 다 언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지성 상승론자 아니고 무지성 하락론자도 아닙니다. 근거에 대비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에게 전화번호 숫자 몇 번 보내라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 안 합니다. 링크 고정 댓글 있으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고 여러분들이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